예기치 못한 상황 발생으로 무산된 것에 대해서도 매우 유감스럽게 생각합니다. 아울러 불미스러운 상황을 시민 여러분께 보여드린 점에 대해서도 정말 안타깝게 생각합니다. 존경하는 시민 여러분, 모든 것에 앞서는 절대적 가치는 말씀드린 대로 시민이며 누구의 입장, 어떠한 정치적인 논리보다도 시민의 알 권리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영주시는 시민 여러분께 정확한 보고를 드리기 위해서 지난 9월 2일 상공회의소에서 간담회를 개최하고 지역기관단체, 사회단체장과 함께 SK머티리얼즈의 상주시 투자계획에 대한 경과 보고와 함께 향후 대책에 대해서 함께 논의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 자리에 참석한 기관단체와 사회단체장들은 선출직을 대표로 지정하여 향후 모든 대책 추진에 대하여 위임하였습니다. 따라서 이 같은 절차에 따라서 영주시에서는 국회의원, 또 도의원, 시의원 여러분과 함께 지난 며칠간 진통을 겪으며 의견을 조율했습니다만 황병직 도의원은 성명서에 참여하지 않았습니다. 반대 의견으로. 나머지는 다 동의를 해서 오늘 그 성명서를 준비하고 발표할 예정이었습니다. 오늘 SK머티리얼즈 상주투자에 대한 규탄 성명서는 이렇게 이루어진 것입니다. 성명서 발표는 SK머티리얼즈의 지역의 의견을 전달하기 위한 것이기도 하지만 이에 앞서 시민 여러분께 본 투자건의 정확한 경위와 또 향후 대책에 대한 세부적인 계획을 설명드리고자 마련한 소중한 자리였습니다. 그러나 발표에 앞서 유일하게 성명서에 동의하지 않은 황병직 도의원과 일부 지지자들이 무단으로 행사 도중에 마이크를 빼앗아 행사를 하지 못하도록 이렇게 방해하여 고성이 오가면서 결국 행사가 중단되고 말았습니다. 불미스러운 일로 해서 부득이 행사를 진행할 수 없게 됨에 따라 시민 여러분께 경과를 정확하게 보고하고 세부 계획을 전해드리기 위하여 이렇게 긴급 기자회견을 하게 되었습니다. 갑작스러운 상황에도 불구하고 영주 시민 여러분께 정확한 내용을 전달